어, 오빠 그냥 느낀 것만 얘기해주시면 돼요.
오랜만입니다, 형. 아.
아, 오랜만이야.
진짜 오랜만. 어, 맛있다.
음.
안녕하세요, 태양계입니다.
음, 안녕하세요. 난 뭐라고 소개해야 돼?
<laughs> 어...
은하계입니다.
<laughs> 뭐라고? 뭐라고 했어?
아니, 은하계.
<laughs> 아, 그렇구나.
너보다 좀 크잖아.
제가 뭐 몇 가지 궁금한 거 물어볼게요. 궁금한 건 아니고 두피 문신 한 지 얼마나 됐지?
처음에 여름에 시작했으니까 아마 일 년 반?
어때요? <laughs>
아, 어떠냐고? 사람들이 머리를 보면서 처음 보는 사람들이 물어본단 말이야.
음.
그러면은 그 사진을 딱 보여줘. 그러면 아, 잘했구나.
음. 오빠 이러고 오늘 회사 가셨어요?
응.
아, 이제는 뭐 그냥 상관없이 그냥 이러고 다니는.
원래 아, 이것도 비하인드 스토리가 좀 있는데
가발 오늘 안 쓰고 출근했어요?
가발을 사놓고 안 써.
아, 이제 안 써요?
음.
아, 진짜?
나도 나중에 알게 됐는데 무슨 회의를 들어가게 됐는데 그 회의에서 나온 얘기였던 거야. 그 이제 뭐 사무실에 있는 사람들의 고충 같은 거, 우리 회사 사람들 고충 같은 걸 이렇게 받아가지고 전해주고 이런 회의였는데 그 회의에 갔던 사람이 머리 빡빡 깎고 다니니까 무슨 위화감이 느껴진다 이런 소리를 했던 거야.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사실 안 썼어.
아.
내가 이제 최대한 늦게 쓰려고 그냥 회사에다가는 맞추고 있다 하고 있다고 얘기만 해놓고 나왔는데 그냥 안 쓰고 머리 가발을 하고 나서 다듬어야 되는데 다듬지도 않고 그냥 집에 뒀거든. 그 상태에서 계속 개기다가 사람들이 그냥 아 이제 저애는 머리는 저런 거구나 라고 된 거지.
그럼, 음, 다들 이제 인정하는 분위기가 됐구나.
음.
아, 근데 나는 회사에서 아예 규정이 머리를 빡빡 밀면 안 된다고.
나도.
사실 그런 규정이 있는 것도 좀 웃기잖아.
뭐 대표나 아니면은 뭐 급 있는 사람들이 싫어한다. 근데 우리 회사에는 규정이 없었고 그냥 단정하게 하라는 정도의 규정만 있었어.
음.
엄청 단정하잖아. 이거보다 어떻게 더 단정해.
그치?
그치?
<laughs>
<laughs> 더 단정할 수가 없어.
머리가 뻗칠 수가 없어. 기름지면 그냥 닦으면 돼.
아, 여기 태양맨 오빠가 맨날 기름질 때마다 하는 그거 있거든요.
음.
기름종이. 근데 거기에 약간 파우더 성분도 섞여 있어가지고 되게 좋더라고요.
음.
이 년 사이에 상을 간다든지 뭐 결혼식은 그렇다 치고 저, 제, 제 결혼식에도 그냥 이러고 오셨잖아요.
음. 그냥 이러고라고 하니까 되게 아, 별로였어? 응? 나 이 결혼, 이 머리하고 현주 사회 봤어.
<laughs> 아, 난 너무 좋지. <laughs> 그럴 때는 그냥, 그냥 가셨어요?
음. 어, 그냥 가지.
음, 두피 문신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중에 그것 때문에 되게 고민인 사람들이 많아요.
음.
그러니까 뭔가 공식적인 자리, 어른들이 많은 자리 이런 데서 민머리로 간다는 게 약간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남의 결혼식에 남의 상가집? 음. 음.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은 되게 싫어하셨는데 원래는 두피 문신을 하기 전에도 머리를 짧게 깎는 걸 별로 안 좋아했었어.
음. 음.
내가 그 탈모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걸 알고 나서는 아무 말도 안 하셨어.
오빠는 그냥 굳이 그런 거는 신경을 쓰이진 않는다.
이제는 처음엔 좀 신경 쓰였는데 이제는 대충 다 내 머리가 이렇다는 걸 다 아니까.
자기화 돼가는 것 같아, 점점.
음.
출퇴근은 대중교통으로 그럼 하시죠?
음.
그럼 그런 거 보면은 사람들 시선이 지금
인터뷰어를 잘못 선택한 것 같은데 나는 머리를 깎기 전에도 <laughs> 그렇게 좋은 인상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모르는 사람이 나한테 뭘 물어본거나 쳐다본다는 생각을 머리 깎고 얼마 안 돼서는 한 적은 있었는데
네. 아, 신... 음,
그러면 오빠는 모발 이식은 아예 생각을 안 하셨어?
음. 음. 나는 사실 위기의식을 느끼고 얼마 안 돼서 했기 때문에.
음.
제가 팩폭을 날렸죠.
그렇지. 네가 누구 결혼식에서 오빠 대머리네 막 그래가지고
<laughs> 누구 현아 언니 결혼식? 네, 오빠 내가 언제 또, 내가 오빠 저 언제 그랬어요, 또.
내가 지금 녹음해놨어야 되는데 이게 아 자기가 했던 말 또 이렇게 해요.
<laughs> 오빠 지금 이거 나 욕먹어요. <laughs>
아, 욕을 먹을 만한 발언이었어 그거는.
아니, 그 이제 오빠가 안 보이니까 잘 말을 해준 거지. 근데 오빠 대머리네 이건 아니지.
아유, 완전 대머리네.
그 옆에 남, 남자 있었던 것 같은데.
음.
지금 탈모에 대한 고민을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음. 야, 진짜 궁금했었어.
나도 그런
나의 근황이 아니 뭐 그러니까 이 머리에 대한 음.
오빠의 근황도 궁금하고 머리도 어떻게 돼 있는지도 궁금하고 이 년 동안 주변의 반응이라든지 그 회사도 되게 궁금했고.
음. 다들 처음에는 다들 어색해도 어쨌든 이게 내 머리가 되는 것 같아. 다들 사람들이 나를 이걸로 인식하는 것 같아.
근데 만약에 나이 들어서나 이럴 때 좀 걱정되거나 그러진 않아요? 오빠 워낙 이런 그냥 고, 걱정이
걱정이 없이.
음, 그런 걱정을 안 하는 사람이기도 하고,
없었나 보다. 오빠 또 락하니까, 락큰롤이니까.
요거를 하기 전에 내가 미국에 갔다 왔잖아. 우리 하기 전에 머리를 밀고 갔어.
음,
문화적인 충격을 받았지. 와, 우리만 이렇게 틀에 갇혀 살았었구나.
음,
음, 맞아.
너무 다양한 거야, 사람들이 사는 스타일이.
아.
태양계 오빠가 제가 뭐 탈모에 대해서 얘기하면 니는 알지도 못하면서 가식 떨지 말라고.
음.
<laughs> 나는 그런 말 하지 말래.
누가?
아무것도 모르면서. 오빠 태양계는 구독하고 있어요?
태양계?
안 되겠네. 당장 지금 눌러야겠네.
A few moments.
구독하고 있지.
아, 방금부터.
지금.
<laughs> 내가 혼자 몰랐던 거야.
<laughs> 아, 이게 막 보였구나.
이게 저희 태양맨 오빠고 저는 목성걸이에요.
어.
유진이가 토성걸.
목성 토성의 이유가 있어?
없어.
요즘 뭐 행사도 다 취소되고 난리야.
응.
우린 중국 음식에 중국술 먹으면서.
<laughs> 나 이제 끌까? 아, 그 오빠 오가 꼭 마지막에 뭐 하라 그랬는데. 아, 태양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짜라란.
태양권.
아, 마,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 개만 해주세요.
음.
두피 문신을 하고 싶은 사람? 혹시 탈모 고민을 하는 사람들에게 하고 싶은 말?
사람마다 다 고민이 다를 텐데 뭐 어떤 사람은 회사가 걱정일 수도 있고 부모님이 걱정일 수도 있고, 어쨌든 지금 하고 있는 고민들이 두피 문신을 하고 나서 그냥 내 인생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 고민이 별 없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없어질 거고, 일단 한번 지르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괜찮아.
음. 음. 근데 오빠는 진짜 용감한 것 같긴 해요. 왜냐면 법률 회사잖아요, 회사도.
음.
그냥 뭐 회사가 아니고 뭐 디자인 회사나 뭐 이런 거면 상관이 없는데.
이 나중에 일어날 어떤 그 걱정들, 걱정했던 일이 모두 다 일어난다고 해도 그것보다 더 만족스럽다는 거.
음. 음, 알겠습니다.
집에서 머리 깎는 게 얼마나 편한데.
<laughs> 와이프분도 좋아하시고.
음, 와이프도 좋아하지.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태양권.
목성걸 태양권?
태양권 그 드래곤볼 나오는 거.
<laughs> 안녕. <laughs> 눌러줘.